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직 버튜버의 버튜버를 위한 버튜버에 의한 종합대회 버종대 이 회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버종대 이 회 싱바이벌의 엠씨를 맡은 감컴퍼니 육 기 뮤지컬 배우 출신 비제이 가습기입니다. 반갑습니다. 라운드는 바로 조별 대결 오늘입니다. A조 다섯 분, B조 다섯 분, C조 다섯 분, D조 다섯 분에서 조별 상위 두 명이 본선에 진출합니다. 그러니까 조별로 두 명, 총 여덟 분이 본선에 진출하게 되겠죠. 오늘은
아니 근데 진짜 너 예쁘다니까. 새벽을 깨우는 환한 햇살 같아. 아니 근데 진짜로 너만 모르나 봐. 온 세상이 널 사랑하고 있는 걸 진짜로.
미련만큼만, 그리움만큼만 자신이 널 잡았다면, 널 보내지 않았다면.
이제 공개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자, 백사십팔 점, 하이에 백팔십일 점, 야, 갑자기 성피가 백육십이 점, 그렇지만 백팔십구 점으로 김민아 우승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 와. 어. 어, 이렇게 바로 나와? 와, 일 점. 어. 와.
이게 무슨 일이야?
이야. 자, 그럼 지금까지 버종대 싱바이벌 진행을 맡은 저는 가전제품 비제이 가습기였습니다. 여러분들 모두에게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